김제시가 새만금 2호 방조제 앞바다를 김제시 연안이라고 주장하고 나서면서 군산시와 다시 충돌하고 있습니다. 내년 하반기에 개항하는 새만금 신항 행정구역 선점을 염두에 둔 포석으로 풀이되는데, 두 지자체의 관할권 다툼이 재점화하고 있습니다. 이수진 기자입니다.
새만금 2호 방조제를 비롯해 수변도시와 동서도로 등 내측 매립지 관할권 일부를 확보한 김제시. 최근 연구 용역을 통해 2호 방조제 앞바다와 새만금 신항이 김제시의 관할이라는 주장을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김제시는 해상 경계를 정해오던 기존의 관습법적 효력은 대법원의 판결로 이미 무력화됐다며 2호 방조제가 사실상 새로운 해안선이 된 만큼 그 앞바다는 김제시가 관할하는 것이 지리적인 연속성과 행정의 효율성 측면에서 타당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군산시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2호 방조제가 김제시에 귀속된 사실과는 별개로 그 앞바다는 1948년 헌법이 제정된 뒤 줄곧 군산시가 관리해온 해역이라며 김제시 주장은 법적 근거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특히 해양과 수산행정 전반을 군산시 예산으로 책임져온 해역을 두고 관할권을 주장하는 것은 자치권의 침해라며 강한 유감을 나타냈습니다. 2호 방조제와 수변도시, 방수제 매립지, 동서도로 등 새만금 매립지 주요 시설의 관할권을 두고 오랜 시간 충돌해온 군산시와 김제시. 하지만 바다의 경우 해역 관할을 규정하는 명확한 법적 기준이 없고 자치권에 해당하는 사안이라 전북도나 정부가 중재하기도 어렵습니다. 새만금 개발 사업의 핵심 기반 시설 가운데 하나인 새만금 신항 개항이 임박한 가운데 해상 경계를 둘러싼 두 지자체 갈등이 다시 불거지면서 새만금 개발에 걸림돌이 되진 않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수진입니다.